이것이 가장 이상적이고 성경적인 안전한 교회 개척이에요. 저는 개척이 너무 편했어요. 안녕하세요. 남궁현우 목사입니다. 오늘은 교회 개척에 관하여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교회 개척은 교회를 개척하는 목회자에게만 해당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교회를 함께 개척하는 성도들에게도 해당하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우리가 다 함께 이 주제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아야 됩니다. 교회란 무엇입니까? 교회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몸입니다. 그리스도의 몸이에요. 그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그래서 교회의 개척은 아주 중요한 주제입니다. 교회를 새로 하나 더 개척을 한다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하나 공부할 것은 교회를 두 가지로 우리는 이해를 합니다. 하나는 지금 방금 이야기하는 가시적으로 눈에 보이는 유형의 교회, 가시적 교회라고 합니다. 눈에 보이는 예배당, 사람들, 교회당, 건물, 이것을 가시적 교회, 유형의 교회라고 하지요. 또 하나는 무형의 교회라고 합니다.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죠. 형태가 없는데 교회라는 것입니다. 이 무형의 교회는 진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을 말합니다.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참성도들의 모임, 이거를 무형의 교회라고 해요. 눈에 보이는 가시적 교회에 나온다고 다 구원받는 게 아닙니다. 눈에 보이는 가시적 유형의 교회에 백 명이 나온다고 할 때 그 백 명이 다 천국을 가느냐? 그게 아니라는 것이죠. 진정으로 믿는, 진심으로 믿는 하나님이 인쳐준 자만 구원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무형의 교회라고 하지요.
제가 이야기하는 것은 일단 유형의 교회가 되겠습니다. 교회 개척이라고 하면 보통 우리는 다 그런 유형의 교회를 먼저 떠오르기 마련이에요. 그 유형의 교회를 통하여 참 택함 받은 백성들, 성도들이 구원받는 무형의 교회가 확장되어 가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 두 가지 개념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교회 개척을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 가족들과 함께 교회를 개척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족들과 함께 가정에서 교회를 개척하는 목회자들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상가를 임대해서 월세를 주면서 교회를 개척하는 분들이 있어요. 간판을 겁니다. 보증금과 매달 소액의 월세를 내면서 교회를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전도하고 모이게 하는 그런 교회가 있어요. 세 번째는 자기에게 있는 전문적인 기술들을 사용해서 교회를 세워가는 분들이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라이센스를 가지고 교회를 해나가죠. 그것이 복지도 될 수 있고 전문인 사역으로서 사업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 하나는 찬양을 열심히 하는 목회자들이 있습니다. 음악을 아주 프로페셔널하게 세션들을 잘 구성해서 찬양을 열심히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눈물을 흘리고 굉장히 하나님을 감성적으로 체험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노래하고 그런 찬양 목회로 교회를 시작하는 분들이 있고, 그런 목회자들 중심으로 모여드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다음 다섯 번째로는 그냥 자신의 인간관계를 통해서 멤버십을 통해서 교회를 시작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마지막으로는 성경 스터디, Bible study, 성경 공부를 통해서 모이는 교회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진정한 성경적인 교회 개척은 마지막에 이야기한 성경교육, 성경 공부를 통한 교회 개척이 제일 성경적인 교회 개척에 가깝다는 것입니다. 성경적인 교회 개척론에 있어서 여러 가지 가정에서 상가를 임대해서 자기 전문인 잡을 통해서, 찬양을 통해서, 인간관계 멤버십을 통해서 여러 가지 개척 방법과 시작이 있겠지만, 가장 성경적인 교회 개척은 성경 교육을 통한 교회 개척이 성경적인 교회 개척이라는 것이죠. 사도행전 본문을 좀 보면서 우리가 그걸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도행전은 일 장부터 끝장까지 말씀 이야기가 엄청 나옵니다. 말씀을 가르쳤다, 선포했다. 그 중에서 교회를 개척하는 그 장면만 제가 핵심적으로 보려고 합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 삼십오 절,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에서 유하며 수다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주의 말씀을 가르치며 전파하니라. 예, 수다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주의 말씀을 가르치고 전파했다는 거예요.
여기에 어떤 다른 테크닉이 나오질 않아요. 수다한 다른 사람들에게 찬양팀을 꾸리고 수다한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기술을 가르치고 그런 거는 잘 보이지 않습니다. 삼십육 절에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하고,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다시 가서 우리 형제들이 어떠한가 잘 있는가 한번 가보자 했다는 거예요. 다른 걸 전한 게 아닙니다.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갔다. 각 성이 뭐예요? 각 시티, 각 도시, 각 마을을 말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각 도시마다 세운 교회가 어떻게 세워졌는가? 말씀을 전한 각 성이라는 거예요. 다른 어떤 기술을 가리킨 게 아니에요. 물론 바울도 천막 기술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걸로 교회 개척을 한 거 아니죠. 말씀을 전한 각 성. 사도행전 십칠 장으로 가면은 더 자세히 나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바울이 자기 관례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세 안식일 삼 주 동안 성경을 가지고 강론했다는 거예요. 어디에서요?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데살로니가에서. 그래서 이 삼 주 동안 성경을 가르쳐서 데살로니가 교회가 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데살로니가 전서 후서도 이 교회를 향하여 써진 편지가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사도행전 십칠 장 십 절에 보게 되면은 밤에 형제들이 곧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로 보내니 그들이 이르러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니라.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이렇게 나와요. 베레아에서도 역시 말씀 그리고 성경을 사모하는 그 사람들 날마다 그러한가 하여 성경을 상고했다는 거예요. 베레아 기념교회가 되는 것이죠. 지금도 베레아 기념교회가 있잖아요. 다음 사도행전 십팔 장 십일 절. 일 년 육 개월을 머물며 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니라. 일 년 육 개월. 이게 어디냐면 십팔 장 일 절에 보게 되면 그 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고린도입니다. 고린도에 일 년 육 개월을 머물면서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다. 일 년 육 개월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어요. 여기가 뭐가 돼요? 고린도 교회가 됩니다. 고린도 전서 후서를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이 교회를 향해서 쓰여진 말씀이에요. 다음 십구 장으로 갑니다. 일 절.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 자, 에베소입니다. 십구 장 팔 절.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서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하되, 석 달 동안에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강론하고 권면했다. 하나님 나라를 가르친 거예요. 전파한 거예요.
구 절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늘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서원은 schole, schole, school, debate 하면서 토론하는 그런 학교입니다. 거기가 두란노 서원이었어요. 십 절 두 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두 해, 이 년 동안 날마다 이렇게 강론하고 가르쳤다는 거예요. 서로 토론하고 공부했다는 거예요. 하브루타죠. 유대인식 교육 방법 중에 아주 강력한 교육이죠. 도제식 교육이고 완벽한 제자 훈련이죠. 이 년 동안. 그럼 여기 뭐가 돼요? 에베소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이미 벌써 근데 그 앞에 에베소를 들려서 며칠 동안 가르쳤던 적이 있어요. 그것이 기초가 되어서 이제는 완벽한 에베소 교회 부흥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에베소서라고 하는 성경책을 우리가 알고 있죠. 역시 이 에베소를 향해 쓰여진 바울의 편지 서신입니다. 십구 장 이십 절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참, 하나님 말씀이 흥왕하고 번성했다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사도행전적 교회 개척입니다. 성경적 교회 개척이에요. 교회 개척의 시작은 이렇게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삼 주 동안, 세 안식일 동안, 일 년 육 개월 동안에, 이 년 동안 날마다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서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심지어 바울이 이제 로마에 갔을 때 볼까요? 볼 성경 구절이 많지만 그냥 거두절미하고 마지막 장으로 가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 삼십 절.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자, 온 이태는, 이태는 이 년을 말합니다. 셋집에 머물렀다. 가택연금되어 있는 상태예요, 로마에. 근데 오는 사람들은 다 만날 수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했어요. Preaching, 전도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쳤다. 티칭, 교육을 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나라를, 예수 그리스도를 거침없이 가르쳤어요. 이렇게 되면서 로마 교회는 더 튼튼해진 겁니다. 이것이 바울의 교회 개척이에요. 성경적인 교회 개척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세 안식일 동안 가르치고 일 년 육 개월 동안, 이 년 동안 이태를 머물면서. 자, 이것이 신약교회의 개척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가정에서 가족들과 시작을 할 수도 있고, 상가를 임대해서 간판을 먼저 걸어놓고 사람들을 모집할 수도 있고, 찬양으로, 노래로, 혹은 자기 전문 직종으로, 인간관계를 통해서 여러 가지 면으로 교회를 시작할 수 있지만, 가장 확실한, 가장 성경적인 유형교회의 시작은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성경교육으로 성경을 사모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성경을 배우면서 시작한 교회, 이것이 바로 성경적인 교회 개척입니다.
교회 개척도 바로 성경이 계시하는 대로 개척될 때 가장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교회 개척이 되는 것이죠. 저는 교회 개척을 처음 시작할 때 교회 하겠습니다 이러고 시작한 게 아니에요. 이천칠 년도에 한 명을 붙잡고 성경을 가르쳤습니다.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마태복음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그 한 명이 세 명, 세 명이 일곱 명, 일곱 명이 열세 명, 서른 명, 육십 명이 되었어요. 그렇게 해서 강남 지역에서 카페를 빌려서 성경만 가르쳤습니다. 교회가 아니었어요. 교회는 따로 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땐 제가 일반 청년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가르친 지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오 년을 가르쳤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카페 비용 내는 게 아까워서 차라리 그 돈이면 월세를 내겠다 해서 사당동에 열다섯 평짜리 작은 사무실을 빌리게 되었죠. 그리고 거기서 처음부터 또 교회한 게 아니라 그 성경 교실로 사용하게 되었어요. 그렇게 수백 명, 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수료를 하게 되었고, 그 사람들 중에 몇 명이 아니 이럴 거면 남궁현우 형제 그냥 교회를 시작합시다. 주일날 어차피 공간이 놀고 있으니 교회를 시작합시다 해서 이천십이 년도 이월에 교회를 시작하게 되고, 그땐 저는 신대원 일 학년이었어요. 일 학년 때부터 교회를 시작해서 지금 이천십구 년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개혁주의 교회 개척, 성경적인 교회 개척, 사도행전적인 교회 개척은 성경 말씀을 가르치면서 함께한 무리들이 두세 사람이 모여서 교회가 되는 것, 이것이 가장 이상적이고 성경적인 안전한 교회 개척이에요. 저는 개척이 너무 편했어요. 물론 하나님 말씀을 준비하는 건 힘들었지만 교회 개척은 편했습니다. 생명이 있으면 두 가지 현상이 일어납니다. 성장합니다. 두 번째, 번식합니다. 자연스러운 거예요. 사도행전을 보세요. 바울을 보세요. 교회가 개척되는 건 자연스러운 거예요. 생명이 있으면 성장하고 번식하는 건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아이가 밥을 먹으면 키가 크고 성장하죠. 그리고 성인이 되면 결혼을 하고 번식을 하고 생육하는 거예요. 자연스러운 것이죠. 이것이 바로 성경적인 교회 개척이에요. 교회 개척을 기도하고 준비하고 있는 모든 분들, 또 개척교회를 섬기려고 하고 있는 모든 성도님들, 이런 교회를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성경적인 교회 개척에 관하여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교회를 개척할 수 있도록 에스라티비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고 또 구독을 해주세요. 추천을 해주시고 공유를 해주세요. 그분들이 바로 에스라티비 인터넷 사이버 선교사들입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